안녕하세요. 비니TV의 비니입니다. 최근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니 2020학년도 전기 특수대학원 모집 공고가 떴길래 영상을 촬영합니다. 참고로 저는 2017년 정기 모집에 지원했었고 합격했었습니다. 여기는 제가 나온 학교 홈페이지고요. 보시면 입학 공고가 떴죠. 마찬가지로 저희랑 비슷한 대학원 홈페이지를 들어가 봤더니 거기도 이렇게 떴습니다. 신입생을 모집한다고 떴죠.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정보는 제가 다녔던 학교 위주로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기 학교 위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 다른 학교도 이 틀을 크게 벗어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모집 학과 그리고 인원이죠. 공학대학원 기준 현재 4개의 과가 있네요. 모집 요강을 봐보면 뭔가 안내가 있네요. 건축사회환경공학과가 글로벌 건설 엔지니어링 학과가 통합되어 운영됩니다. 즉 어떤 과가 없어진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던 TO와 약간 달라진다는 뜻입니다. 이거를 잘 보셔야 합니다. 먼저 경쟁률이나 입학 정원을 좀 궁금해하시는 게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전국대학원이라는 홈페이지가 있어요. 이 홈페이지 링크는 제가 댓글로 달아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대학원 입학에서 대학원 유형별 안내로 들어가면 이렇게 학교가 나오죠. 저희 학교로 가볼게요. 여기서 제가 이 공학대학원을 나왔죠. 공학대학원을 눌러보고 여기에 보시면 학과별 입학 정원도 있고 대학원 총 경쟁률도 있죠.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정보가 나와 있는데 이 정보가 100% 맞진 않아요. 제 기준으로 산업디자인학과가 3명이라고 써있는데 실제로 3명이 들어오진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정보가 100% 맞진 않고 그냥 이 정도 비슷하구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건축사회환경공학과는 아예 뽑지도 않았는데 뽑았다고 써있네요. 이렇게 입학 정원 및 경쟁률, 충원율도 있으니까 한번 눌러보시고 아, 이 정도 대충 뽑는구나 생각만 하시면 됩니다. 많은 도움이 되겠죠?
아까 봤던 입학 정원과 비교해서 이 공학대학원 홈페이지에도 굉장히 많은 정보가 있어요. 보시면 산업디자인학과가 인원이 굉장히 적죠? 그리고 스마트 제조학과는 아예 없죠. 2018년에는. 왜 이럴까? 한번 보시면 돼요. 대학원 소개, 여기서 대학원 학과가 있죠. 이런 식으로 눌러보셔서 아까 인원이 적었던 산업디자인학과를 봐보죠 한번. 뭔가 과목은 많은데 교수진에 보면 교수님이 별로 안 계세요. 몇 분 안 계시죠? 제가 나왔던 학과로 봐볼까요? 교수님이 엄청 많죠 지금. 딱 봐도 비교가 되죠. 교수님이 별로 없다는 거는 그만큼 입학하는 학생들이 별로 없다는 뜻이죠. 그리고 아까 봤던 스마트 제조학과로 봐보죠 한번. 과목 자체가 뭔가 몇 개 굉장히 적죠. 네, 교수진도 준비 중. 이런 걸로 봐서는 새로 만들어진 과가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느 정도 정보 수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2번 지원 자격을 보시면 아마 대부분 학사학위 이상이시니 큰 문제는 없을 거예요. 이 가 항목을 충족하시니까 웬만하면 되실 거고요. 여기서 이 다 항목 중에서 하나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다. 그러면 어떻게 해서든지 서류를 받아가지고 내는 걸 추천합니다. 참고로 저는 이 1번 항목을 충족했었고 사장님한테 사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력이 굉장히 짧았는데요. 입학했을 때 당시 아마 3년 차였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합격할 수 있는 비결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서류 전형 및 구술시험 면접이 있는데요. 서류 전형은 여기 위에 이거에 미달되지 않는 이상 웬만하면 다 통과될 겁니다. 면접을 보시면 되고요. 산업디자인학과는 포트폴리오 지참이 가능하다고 써있네요. 입학 원서 접수, 여기서 인터넷으로 하시면 되고요. 제출 서류 우체국에서 등기로 보내시면 됩니다. 서류 목록이 좀 몇 개 있는데요. 나머지 서류들은 뭐 그냥 대충 다 하시면 돼요. 어떻게 해서든지. 뭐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라서 뭐 하루도 안 걸립니다. 그런데 이 연구계획서, 이게 아마 제일 까다로울 거예요. 이게 저 때는 없었는데 원래 있어야 된다고 하네요. 아마도 제가 다니는 학교가 논문 졸업이 필수인데 주제도 생각 없이 그냥 왔다가 논문 못 쓰고 졸업 못하는 케이스가 갈수록 많아져서 한번 필터링을 하려고 하나 보네요. 이게 완벽할 필요는 없고 아마 열어보시면 생각보다 엄청나게 간단하게 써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 주제를 이렇게 하려고 한다 라고 어느 정도 쓰시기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영어 점수가 써있네요. 이 영어가 꼭 필요하냐 물어보시는 분이 계신데요. 저는 안 냈습니다. 그런데 합격을 했네요. 반드시 내야 되는 건 아니지만 있으면 내세요. 그리고 구술시험을 보게 되죠. 이 구술시험의 노하우가 하나 있는데요. 이때 딱 봐도 10시부터 뭔가 먼저 온 사람 순서대로 볼 것 같진 않죠? 네, 당연히 서류 접수를 한 순서대로 면접을 봅니다. 따라서 일단 입학에 생각이 있으시면 서류 접수를 최대한 빨리 하세요. 그러면 첫 번째로 면접 보고 집에 빨리 갑니다. 면접 보시는 교수님이 주임 교수님이 무조건 보게 돼요. 결국 그룹이 한 팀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30명이 지원했다. 그러면 한 명당 5분이라고 쳐도 맨 마지막 분은 150분 후에 보게 되는 거예요. 거의 3시간 대기하는 거죠. 황금 같은 토요일을 날리는 거죠. 저 같은 경우에는 1번으로 해서 가자마자 그냥 면접 보고 바로 집에 갔습니다. 가장 오래 대기하신 분들은 3시간도 대기했다고 하네요. 여기서 보시면 구술시험이 끝난 학생은 발설하지 말고 귀가하라고 돼 있어가지고 제가 뭐 정확하게 그 내용에 대해 말해드릴 수는 없고 팁을 드리면 가장 중요한 건 등록금을 낼 수 있다. 예를 들어 회사 지원 받는다면 베스트죠. 그리고 출석을 잘할 수 있다. 뭐 논문 주제가 이미 답이 나와 있는 거다. 수업을 잘 들을 수 있다. 등등 졸업을 제때 할 수 있다 위주로 답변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졸업을 못하면 TO를 잡아먹는 거기 때문에 대학원 입장에서 좋을 게 없어요. 그리고 깊은 전공 지식에 대해 물어보시진 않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나머지는 뭐 돈 내고 그런 거라서 그렇게까지 어려운 건 없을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